1일 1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토익 문제를 함께 살펴봅니다. 자, 오늘의 문제를 보니까요. 보기를 쭉 보니까 명사들이 쭉 깔려 있어요. 명사 어휘 문제구나. 그럼 일단 전체적인 해석도 해야겠지만 여기서처럼 명사 어휘 문제는 항상 얘기했어요. 그 앞 뒤에 구조적 호응이나 collocation에 주목하라 라고 했었죠. 현재로서는 직원들이 표출했습니다. B를 목적어 자리에 명사 어휘 문제네요. 그럼 이 문제는 express가 주인공이 되는 문제예요. 평소에 express가 뒤에 어떤 목적어를 갖는가를 눈여겨보셨으면 쉽게 접근할 수 있죠. 기본 방향은 express는 감정을 표출하는 거죠. 그래서 뒤에는 어떤 feeling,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들어가면 됩니다. 평소에 express가 좋아하는 것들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express 뒤에 자주 오는 것들. 대표적으로 express interest, 관심을 보였다. express concern, 우려, 걱정을 표명했다. 이런 표현도 있고요. 또 express thanks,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런 거죠. 감사하면 thanks도 있지만 좀 어려운 단어 할까요? express gratitude. Gratitude 하게 되면 이것도 감사란 뜻이에요. appreciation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express 뒤에 진짜 어려운 거 하나 합시다. 약간 이거 약간 중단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잠시 보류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의구심이 들어요 라고 할 때는 express doubt도 있는데 이 doubt랑 비슷한 단어인데 좀 어려운 단어 하나 있어요. 바로 reservation입니다. Express reservation 한번 출제됐었는데 학생들이 원이 무슨 예약을 표출해? 이렇게 된 거죠. 이 reservation은 예약의 뜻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약간 우려나 약간의 약간 주저함이나 약간 약간 의심스러워하는 거 그런 정도 있어요. 원래 reserve의 serve가 keep의 뜻이거든요. 어떤 일을 하는데 잠깐 keep해봐. 약간 뭔가 좀 이상해. 이런 느낌을 줄 때 express reservation 이렇게도 출제됐었으니까 한번 챙겨두시죠. 자, 그러면 express가 평소에 감정을 나타내는 애들하고 친하다라는 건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오늘 문제 보기 중에 감정을 표출하는 단어가 있나요? 쭉 보시면 바로 한눈에 들어오지는 않지요. 하나 있어요. 바로 admiration 이란 단어가 admire가 존경하는 거잖아. 아, 존경심이나 우러름을 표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직원들이 매니저에 대해서 존경심을, respect를 보였다. 아, respect 대신에 admiration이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express 동사가 감정을 표출하는 명사랑 친하다. 여기에 collocation을 두고 방향을 잡으면 쉽게 갈 수 있는 문제입니다. Express admiration, express admiration 이렇게 정리 한번 해두세요.